좌측 보겠습니다. 본인의 왼손 쪽입니다. 좌측 따라가 주시면 습니다 네, 우측 바라 보시겠습니다. 간단하게 좀 인사 말씀을 좀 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요 네. 김태균으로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그서 꽃을 맡고 있는 <laughs> 이영자입니다. 아 꽃을 맡었습니다 예. 네. <laughs> 아, 큰 꽃. 큰 아큰 꽃이요네 우리 이영자 씨 오늘 뭐 의상 컨셉 뭐 어디 좀 힘을 줬다 있으세요? 네 일단 배 가리는 부분에 중점적으로 예 네. 블랙으로 해가지고 네. 예 절대 어느 정도 상태인지 안 보이려 안 보이죠. 네. 네 포인트 컬러가 지금 신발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초록색을 선택한 이유가 혹시 있으실까요? 크리스마스. 아 크리스마스네 크리스마스 좋습니다. 대장후배 있으십니다. 네. 어떠세요? 어 그냥 제가 노미네이트 됐다는 것만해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네, 예, 버티기 잘했다. 아 버티기 잘했다. <laughs> 네. 두 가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가 받을 것 같다? 누가 받았으면 좋겠다. 네. 음... 마지막 질문에 답을 먼저 먼저예요. 네. 누가 예. 받았으면 좋겠다? <웃음> 아니. <웃음> 누가 받을 것 같다. 음... <laughs> <laughs> 지금 많이 정신이 혼란스러우시면 이제 이 말은 우리가다 알아듣죠. 네, 좀 기대를 좀고싶는데 그, 제가 주는 상이라면 어, 저는 이동국씨한테 주고 싶어요. 왜냐면 KBS 예능을 어, 기꺼이 오셔서 스포츠계에서 오셔서 상해주셨기 때문에 그걸로 충분히 대상을 받을 만해요. 예. 네. 일단은 거기가 이론이 많잖아요. 아 예, 네. 예. 인원으로 동국씨가 예, 받지 않을까 싶어요. 받았으면 이동국 좋겠는 거는 이동국씨고 예, 예. 받을 것 같다. 네. 예. 어전 대박이가 받을 것 같아요. 아, 네? 예? <laughs> 근데 미성년자니까 아빠가 대신 수상하지 않을. 아, 이로 하나 저런 예. 이동욱 씨가 받을 것 같아요. 저는 영자 누나가 꼭 받았으면 좋겠고요. 개회스 연예대상 그 역사상 여자분이 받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아 맞습니다. 그 역사를 새로 좀 썼으면 좋겠고 동엽이나 뭐 재석이는 좀 많이 받았었으니까 예. 이제 영자는 누세상이 왔죠. 음, 네. 여러 가지 의미로 혹시 오늘 네 번째 화영을 좀 부탁을 드리도록 그렇다면, 하겠습니다. 또네. 저희 안녕하세요 프로그램상을 8년을 했거든요. 네, 한 번도 못 받았는데 아, 프로그램상을 받는 후보에 있으시죠? 예, 네, 후보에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안녕하세요한테 힘좀 한번 몰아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게 아무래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직접 난, 어, 만들어가는 프로그램 때문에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8년 동안 함께했던 우리 국민 주인공들 그분들이 오늘 빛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영자 씨 어려운 질문 하나 더가겠습니다 네. 선택해야 됩니다. 대상 시청자 부분초월 프로그램상 안녕하세요 솔직히 하나를 골라야 됩니다. 프로그램상 대상 하나 둘셋 대상은 MBC에서 받고요 네. <laughs> <laughs> 예. 저는 안녕하세요예요. 프로그램상을 예, 받는 예. 걸로 오늘 네. 예, 예. 아니 신동엽 씨가 옛날에 대상 탈때예 회식비로 많이 썼거든요. 아, 예, 그거 보고 나서 깜짝 놀랐어요. 이건 안닌거 같아요. 아, 예, 예. 네. 예, 좋습니다. 대상, 대상 주시면 안 돼요. 네 2019년에도 예. 많은 응원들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